반갑습니다, 새봄중 여러분. 저는 구주이배 다산본원의 어, 수학을 담당하고 있는 서한다솔 선생님이라고 하고요. 어, 오늘 영상에서는 이십오 년 새봄중 일 학년 이 학기 이 차 지필평가에 대해서 어, 기출 분석 및 앞으로의 학습 전략에 대해서 오늘 좀 이야기를 나눠볼 거고요. 어, 지금 이번 시험 같은 경우에는 네, 범위 자체가 어, 이 학기 기본 도형에서 입체 도형까지 일단 진행이 되었고요. 이 범위는 작년 시험하고도 동일하기 때문에 어, 크게 작년 기준으로 준비를 하셨다면 문제는 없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어, 객관식이 열아홉 문항으로 출제가 됐고요. 논술형은 총 네 문항으로 네, 작년과 동일하게 출제가 되었다라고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고, 어, 단원별로의 문항수를 살펴보면 기본 도형이 일곱 문항, 평면 도형 여덟 문항, 입체 도형 여덟 문항 해서 총 스물세 문항 이렇게 출제가 되었다라고 확인이 되고요. 어, 시험의 특징적인 부분을 좀 살펴보면 극상 킬러 문항은 따로 존재하지는 않았습니다. 작년 시험도 동일하게 네, 극상 킬러 문항은 없었는데 총 기-, 어, 스물세 문항 중에 기본 수준의 문항이 열세 문항, 그리고 난이도 중문항이 열 문항 이렇게 출제가 되었다라고 확인이 되고요. 어, 조금 뒤에를 확인을 해보면 이번 시험에서 좀 작년과 달라진 점이 좀 많이 보였거든요. 자, 어떤 부분이냐 하면 객관식이 작년 시험에서는 열다섯 문항이 나왔었는데 올해는 열아홉 문항으로 문항수가 늘어났습니다. 자, 그런데 동일하게 서술형은, 음, 논술형 문항은 총 네 문항으로 동일했지만, 어, 총점이 논술형 문항 네 문항의 총점이 총 삼십 점으로 꽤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어, 논술형 문항에 대해서 중요도가 굉장히 높다라는 점은 작년과 동일하게 네, 봐-, 봐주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 시험에서 좀 오늘 중요했던 부분이 논술형 네 문항을 풀어내는 데 있어서 아무래도 답안지 서-, 무-, 어, 문제지에 이제 문제를 풀고 답안지에 옮기기까지도 시간이 조금 필요하기 때문에 논술형 네 문항을 문제를 풀고 또 객관, 객관식 문항들 오엠알 마킹까지 하는 시간을 고려를 해보면, 어, 최소 이십 분에서 네, 이십오 분 정도의 시간이 요 작업에 소요가 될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 이렇게 되면 문제점이 어떤 게 생기냐면요.
자, 객관식이 열아홉 문항이기 때문에 한 문항당 거의 일 분 내외로 풀어줘야 된다 라고 하는 네, 그런 문제점이 좀 발생을 하게 됩니다. 자, 이게 작년 시험과 좀 달라진 요소들이고요. 그래서 아마 오늘 이번 시험을 본 새봄중 친구들이 좀 당황스러웠을 겁니다. 작년 시험을 기준으로 준비를 했었더라면 시간 배분을 그렇게까지 빡빡하게 하지 않았었더라도 소화를 할 수 있었을 텐데, 이번 시험 같은 경우에는 네, 객관식 열아홉 문항을 한 문항당 일 분, 일 분 내외로 풀어내줘야 되는 시험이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는 좀 쉽지 않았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어, 제일 큰 문제점으로 생각이 드는 점은 네, 요 부분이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많은 친구들이 시험 시간이 부족했었다라고 또 이야기도 많이 했었고요. 어, 실제적으로도 요게 준비가 안 돼 있었던 상황에서 시험을 봤더라고 하면 시간 배분에 있어서 네, 쉽지 않았을 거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그러면 자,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이제 이야기를 드리면, 아, 앞으로의 시험에 대해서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가 하는 부분에 좀 초점을 둬야 될 겁니다. 아, 선생님, 지금 수학 문제 푸는 것만 해도 어렵고 힘든데 그 한 문제들을 일 분 안에 풀어야 된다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라고 또 이야기를 할 수도 있을 거고요. 수업 시간에 많이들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하면. 그럼 이제, 어, 이 부분에 있어서 어떻게 준비를 해야 하는가? 네, 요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될 텐데요. 어, 개념 이해를 충분히, 어, 진행을 한 상태에서 최적화된 문제풀이법을 익힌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 그럼 최적화된 문제풀이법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 라고 하는 거는 제가, 어, 이따가 좀 뒤에 문제풀이들 직접 보여드리면서 한번 설명을 드릴 거고요. 앞으로 시험 준비에 있어서도 그런 식으로 최적화된 문제풀이들을 준비하시게 되면, 어, 나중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보게 될 대입 수능 문제풀이에서도 많은 도움이 될 거니까요. 어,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그 이후에 일단 문항 분석들을 조금 진행을 해보면요. 자, 일단 총 스물세 문항, 음, 출제가 됐고요. 이 부분에 있어서 저희 구주이배 교재들에서의 연계, 어, 문항들을 살펴보면 지금 네, 전반적으로 다 한 번씩은 다뤄봤던 문항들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한 한 달 정도의 내신 대비를 진행을 했는데, 그 내신 대비를 진행했던 친구들이라고 하면 풀어내는데 크게 어렵지 않게 네, 갈 수 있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 드리고요. 지금 여기 하나 비어 있는 것 같은 경우에는 요것보다 더 어려운 문항을 다루긴 했었습니다. 자, 다루긴 했었는데 지금 여기에 적혀있는 내신 대비 교재에는 어, 교재에 실려있는 그림과는 조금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 넣어놓지는 않았고요. 네, 일단은 문제풀이는 해봤던 문제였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서 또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려야 될 게, 자, 요 부분들입니다. 자, 여기 색칠된 부분들이 어떤 것이냐 하면 교과서에 있는 문항들에서 그림이 거의 유사도 구십구 퍼센트의 네, 그 정도의 유사도를 가지고 시험에 반영이 됐다라고 하는 문항들을 제가 지금 따로 표시를 해놨는데요. 어, 진짜 숫자만 살짝 달라지고 거의 그대로의 문제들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또한 네, 저희가 내신 대비하면서 진행을 했던 부분들이라서 어, 아마 네, 내신 대비 준비했던 친구들은 크게 낯설지 않은 문항들이었을 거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네, 이제부터는 좀 연계 항목들을 조금 봐볼 텐데요. 자, 이게 저희 교재에 있던 문항들이고요. 실제 시험지에 있는 문항들과 그림이 굉장히 유사한, 네, 그림이 유사한 문항들을 지금 좀 가져와 봤습니다. 네, 이거 시험을 봤던 친구들은 보면 아, 저 그림이었구나 싶은 네, 그 정도의 유사도일 텐데, 자, 요것과 그 다음에는 교과서에 있던 네, 방금 아까 그 유사도가 굉장히 높았던 문항들인데요. 자, 요거는 논술형 마지막 문항에 나왔던 그림이고, 사면체 부피를 구하는 과정을 네, 구분해서 나, 나왔던 게 논술형 문항의 네, 사 번 문항이었고, 저 요 육 번 문항 같은 경우에는 네, 요 대각선 개수가 조금 달라졌을 뿐이지 요 문제의 발문 자체는 거의 동일하게 해서 논술형 이 번으로 출제되었던 문항이고요. 자, 십 번도 십일 번도 객관식 문항의 동일한 그림으로 반영이 되었는데, 자, 여기에서 지금 저기 십 번 문항하고 육 번 문항은 제가 조금 이따가 문제풀이를 같이 진행을 해볼 거니까 네, 거기에서 또 한번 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 사실상 앞에를 다시 봐보면 저희 내신 대비 교재와 교과서 문항들만 잘 준비가 돼 있었으면 그렇게 낯설진 않았을 겁니다. 근데 다만 조금 어렵다라고 느꼈던 거는 시간관리 부분이었을 거기 때문에 제가 오늘 요 뒤에 보여드릴 것들은 시간관리 부분에서 어떻게 최적화된 문제풀이로 시간을 세이브할 거냐에 대한 부분들을 좀 네, 직접 보여드리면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게 십사 번 문항입니다. 객관식 문항이고요. 지금 살펴보면 어, 학생들이 요런 식의 문, 발문이 있을 때 좀 읽기 힘들어하는 경향들이 좀 많이 보입니다. 자, 근데 한번 천천히 잘 읽어보시면 크게 어렵지 않은 내용들일 거고요. 원의 원주를 육 등분 했다라고 하는 거에서 정육각형이다 라는 이야기들을 알 수 있을 거고, 대각선의 길이가 십 센티미터보다 짧은 대각선 수를 물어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 문제를 접근해 줄 때는 그럼 십 센티미터의 대각선은 어떤 대각선이냐 라고 확인을 해보는 게 먼저일 거고요. 지금 확인을 해보면 자, 요렇게 초록색 대각선이 지금 십 센티미터의 대각선이 될 거고, 이는 원의 지름과 같은 길이가 됩니다. 자, 그럼 요거보다 짧은 대각선이다 라고 하면 지금 어, 한 칸 떨어진 점을 이어준 요 대-, 노란색 대각선들이 십 센티미터보다 짧은 대각선의 개수, 길이가 될 거다 라고 봐주시면 될 거고요. 자, 그러면 요 노란색 대각선, 한마디로 한 칸 떨어진 점을 이어준 대각선들을 다 이어보면 다음과 같은 모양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개수를 세주게 되면 총 여섯 개다 라고 하는 대각선이 나올 거고요. 자, 이렇게까지만 진행을 해줬으면 이 문제를 푸는 데에도 어, 문제 읽는 시간 포함해서 일 분 내외로 네, 풀 수 있었을 거다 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그 다음에 요 십오 번 문항입니다. 십오 번 문항에서도 어, 요런 문항에서의 조금 시간을 절약해야 되는 방법들을 좀 알아야 될 필요성이 있다라고 제가 생각이 드는데, 이 문제에서 요 D의 각도를 구하려고 하면 굉장히 좀 시간이 오버됐을 수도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아까 앞에 앞서서 개념 이해를 바탕으로 최적화된 문제풀이가 네, 필요하다고 했었기 때문에 지금 정팔각형이고 정육각형이기 때문에 요 두 가지 도형의 한 내각의 크기를 정확히 알고 있다라고 하면 요 문항을 푸는 데 있어서 네, 마찬가지로 일 분 내외로 풀 수 있었을 거다라고 보여지고요. 자, 어떻게 접근을 할 것이냐 라고 하면 네, 정팔각형의 한 내각은 백삼십오 도입니다. 그래서 이가 백삼십오 도이다 라고 하는 것들은 네, 이런 식으로 바로 등장을 하게 될 거고요. 자, 여기가 정육각형이기 때문에 이등변 삼각형이라서 각 B가 삼십 도이다 또 바로 나올 겁니다. 그리고 각 C가 정육각형의 외곽이라서 육십 도도 바로 나오고요. A가 정팔각형의 한 외곽의 크기이기 때문에 사십오 도다 라고 하는 점 나올 겁니다. 자, 이렇게 확실하게 내가 어 이거는 이 각도야 라고 하는 게 제대로 이해가 돼 있는 상태라고 한다면 굳이 각 D를 구해보지 않더라도 어, 옳지 않은 것은 각 D다 라고 해서 바로 찾아내고 넘어가 주게 되면 그렇게 풀었을 때 아무래도 한 일 분 안쪽으로 네, 문제풀이가 가능하지 않았을까 싶고요. 각 D를 구하려고 어, 해봤을 때도 좀 최적화된 방법으로 구하게 되면 그렇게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진 않지만 네, 아무래도 그런 것보다는 확실하게 정답인 것들을 체크해 주면서 오답을 걸러내주는 능력들이 조금 네, 필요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까지 십오 번 문항을 체크를 해봤고요. 자, 십구 번 문항을 볼 텐데요. 자, 요 문항에서도 어, 친구들이 수업을 할 때 좀 이 잘린 원뿔의 겉넓이, 특히나 옆넓이에 해당하는 부분들을 좀 구하는 거를 지켜보면 어, 좀 시간이 오래 걸리는 느낌들을 좀 많이 받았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제가 문제풀이에 있어서 좀 최적화, 네, 최적화 방법들을 좀 진행을 했었고요. 아마 그 내용들을 숙지하고 있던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 문제도 네, 풀어내는데 거의 일 분 안쪽으로 네, 충분히 가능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어떻게 풀이를 진행을 할 거냐? 자, 첫 번째로 요 원뿔의 거-, 옆넓이를 구하는 과정에 있어서 저희가 지금 알고 있는 학생들이 네, 가장 많이 지금 접근하는 방법이, 자, 이렇게 전개도를 펼친 다음에 원의 몇 분의 몇 조각이냐, 한마디로 각도가 어떻게 되느냐, 중심각을 구한 다음에 원에서 줄여, 줄여나가는, 원의 넓이에서 줄여나가는 그런 방법들을 어, 많이 사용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조금 다르게 좀 진행을 해보면, 저희는 부채꼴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을 원의 일부다라고 볼 수도 있지만, 자, 요렇게 구하는 방법 또한 배웠습니다. 자, 어떻게 되느냐, 이분의 일 알 엘. 자, 여기에서 L은 호의 길이, 부채꼴 호의 길이고요. 여기에서 말하는 R은 요 부채꼴의 반지름을 네, R이라고 하게 되겠죠. 자, 요 방법을 조금 응용을 하게 되면, 자, 여기가 부채꼴이지만 이걸 이제 원뿔의 옆면이다 라고 생각을 해보고 식을 다시 써보게 되면, 이 원뿔의 옆넓이에서 이 부채꼴 호의 길이는 밑면의 둘레의 길이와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저 여기에서 말하는 R은 밑면의 반지름 길이 R이고요. 거기에서 이 파이 R을 해주게 되면 그게 곧 밑면의 둘레이자 원뿔의 옆넓이의 호의 길이가 될 겁니다. 자, 여기에다가 여기 L은 원뿔에서의 모선의 길이고요. 자, 요거를 새로운 부채꼴로 바라봐주고 이 넓이를 구해보게 되면 이분의 일, 자, 반지름 L이고요. 호의 길이 이 파이 R이기 때문에 그걸 곱해주게 되면 식이 알 엘 파이다 라고 정리가 될 겁니다. 자, 이걸 원뿔 입장에서 보면 어떻게 되냐? 원뿔 입장에서 밑면의 반지름과 모선의 길이를 곱해주게 되면 원뿔의 옆넓이가 나온다 라고 정리가 될 거고요. 자, 요거를 어느 정도, 어, 숙련이 돼 있는 상태에서 요 문제를 다시 바라봐 주게 되면, 자, 밑면의 길이, 내가 구하기, 구하고자 하는 네, 겉넓이, 옆넓이에 해당하는 정보들은 다 있습니다. 밑면의 반지름 길이 나와 있고요. 모선의 길이, 작은 원뿔의 모선의 길이도 있고요. 큰 원뿔의 모선의 길이도 나와 있기 때문에, 자, 아까 배웠던 이야기들을 좀 활용을 해보면 계산이 이렇게 진행이 될 겁니다.
자, 요 에스 원이라고 하는 게 바깥쪽에 생기는 큰 원뿔의 옆넓이고요. 요 에스 투라고 하는 게 안쪽에 생기는 작은 원뿔의 옆넓이가 될 겁니다. 그 두 가지를 합쳐주게 된 게 저 회전체의 겉넓이일 거기 때문에 계산을 해주게 되면 삼백삼십육 파이다 라고 해서 바로 네, 답을 구할 수 있게 될 거고, 요 과정을 통해서 계산을 했었더라면 아무래도 시간이 네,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고 길어도 이 분 내외로 끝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가 객관식 마지막 문항이고요. 요 십구 번 문항 같은 경우에 객관식 마지막 문항답게 요렇게 정리가 안 돼 있고 원뿔을 펼쳐서 넓이를 구해본다라고 하면 시간이 조금 오래 걸렸을 네, 그런 문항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자, 논술형 이 번 문항입니다. 논술형 이 번 문항, 아까 교과서에서 봤던 문항하고 동일한데요. 지금 아까처럼 이, 어, 이웃하지 않은 꼭지점 두 개를 고른 다음에 그 꼭지점에서 대각선을 그었더니 모두 열다섯 개였다. 아까 교과서 문항에선 저게 일곱 개였다 라고 나와 있었던 부분인데, 자, 요 문제에서도 어떻게 접근을 해줘야 하느냐. 자, 다각형에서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숫자는 엔 마이너스 삼 개라고 저희가 알고 있을 겁니다. 자, 근데 또 다른 점을 하나를 잡았기 때문에 그 점 Q에 대한 대각선의 숫자도 세줘야 될 건데, 그 Q 또한 엔 마이너스 삼 개의 대각선을 가질 겁니다. 그런데 P와 이어진 점이 하나 더 있을 거기 때문에, 대각선이 하나 중복이 있을 거기 때문에 그 중복되는 대각선 개수를 하나 빼주게 되면 두 가지의 대각선 개수 모두 더했을 때 엔 마이너스 삼 더하기 어, 엔 마이너스 사 개의 대각선을 더했더니 총 열다섯 개였다 라고 나와주면 될 거고요. 그렇게 되면 n이 십일이 나오면서 이 다각형은 십일각형이었다 라는 결론이 나오게 될 겁니다. 자, 요렇게 작성을 해주셨으면 요 뒤에 네, 십일각형이다라는 말이 나오기만 했으면 요 뒷부분에 있어서의 이 다시 이, 이 다시 삼 번 문항들 같은 경우엔 크게 풀이하는데 문제가 있지는 않았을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요렇게 마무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최적화된 문제 풀이법까지 좀 확인을 해봤는데요. 그러면 어, 지금 본 시험은 네, 이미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의 시험 대비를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전략을 세워야 하고 어떤 목표를 가지고 수학 공부를 해야 되는가에 대한 이야기들을 조금 드려볼까 합니다. 자, 제가 수업 시간에 항상 중요하게 하는 얘기들이 있습니다. 네, 수학의 기본은 항상 정의와 개념이고요. 어, 정의와 개념이 바탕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문제풀이를 익히는 방법은 네, 영어 과목 같은 경우로 예시를 들어보면 영어 단어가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영어 문장을 독해를 하겠다라는 것과 비슷한 이야기다라는 얘기들을 많이 수업 시간 때 설명을 해주는데, 항상 해당 단원의 기본되는 내용들의 정의와 개념은 반드시 숙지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네, 그래서 가장 중요하게 제가 수업 시간 때 많이 얘기를 하는 부분들인데, 뭐 요거는 수능 준비에 있어서도 변하지 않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네, 요 부분 꼭 명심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러면 내가 정의와 개념은 교과서나 뭐 교재들을, 기본 교재들을 통해서 어느 정도 숙련이 됐다라고 하면, 그럼 그걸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냐? 개념만 알면 수학이 풀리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 내가 공부했던 정의와 개념들이 문제 속에서 어떤 표현들로 활용이 되는지를 확인을 해 보셔야 되고요. 내가 이렇게 배웠던 내용인데 문제에선 다른 식으로 활용을, 어, 같은 말에 다른 표현들이 꽤 많이 등장을 하기 때문에 기초적인 문제들을 다양하게 접해보면서 아, 이렇게 정의들이 활용이 되고 개념들이 문제에 녹아나는구나 라는 부분들을 네, 익히면서 숙련도 자체를 끌어올려 주셔야 한다 라고 하는 게 네, 필요할 겁니다. 여기까지가 기본 단계였다 라고 하면 그 다음부터는 그렇게 바탕된 개념과 숙련도를 가지고 실전 문제에 있어서 어떻게 풀어야 시간을 단축할 수 있고, 이 단축한 시간을 가지고 내가 조금 더 어려운 문제 아니면 논술형처럼 시간이 좀 많이 필요한 문제에 얼마만큼 시간을 확보할 수 있느냐, 이것이 곧 시험 점수로 이어질 거기 때문에 그렇게 실전풀이가 네, 필요하다고 저는 이제 생각이 들고요. 자, 그 실전풀이에 있어서도 가장 최적화된 방법들을 익혀가는 과정이 조금 필요할 것 같다 라고 네, 생각이 듭니다. 이번 열아홉 문항이 출제되면서 새봄중도 네, 더, 더더욱 요 과정이 필요하게 지금 되었다라고 보고요. 요, 네, 아파, 아마 이 이후 시험들도 비슷한 기조로 나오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요 최적화된 풀이들을 어떻게 익혀야 할 것이냐? 자, 저희 구주이배 자체에서 내신 대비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는 게 있고요. 아까 보셨듯이 연계 문항들 대부분이 저희가 이미 다뤄봤던 문항들이고, 그 문항들을 수업 시간에 다루면서 이미 최적화 작업들을 다 진행을 했던 부분들이기 때문에 아마 그렇게 진행을 다 한 친구들은 네, 이번 시험에서도 문제 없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요 구주이배 내신 대비 프로그램과 어, 최근 어, 이번 시험에서의 특징이 학교 교과서에 나와 있던 그림들이 거의 그대로 나왔다라는 점들을 참고해주면 네, 그림에 있어서도 한번 접해본 것이 아, 접해보지 않은 것과는 큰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가지를 통해서 잘 준비를 해보면 네, 문제 없, 문제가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가 저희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내신 대비 교재들이고요. 저희 내신 캐치로 일단 유형을 다룬 다음에, 자, 코어 교재 같은 경우에는 교과서 문항들을 위주로 네, 또 준비가 돼 있던 거여서 네, 요렇게 해서 웬만큼 준비가 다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실전풀이를 어떻게 하-, 진행을 하느냐. 자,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또 실전 모의고사 그리고 파이널 모의고사, 일요일날 따로 진행하는 네, 파이널 모의고사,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자, 요 두 가지 시험들을 통해서 내가 실제 사십오 분 시험에서 시간 배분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해줘야 하는가에 대한 부분들을 네, 직접 연습하는 시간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최적화된 문제풀이법을 여기에서 적용해 보면서 내가 지금 어느 정도로 완성이 돼 있구나를 점검해 주는 네, 그런 시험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준비는 여기까지고요. 어, 네. 일단은 제가 뭐 드리고 싶은 얘기가 중학교 들어가서 이제 보는 첫 시험이었을 거고 내신의 첫 시작을 네, 이번에 보게 되었을 텐데 준비하느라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네, 다시 한번 수고했다라고 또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요. 자, 앞으로, 어, 많은 시간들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시험 결과가 어떻든지 간에 너무 낙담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어, 너무 자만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앞으로의 여정에 있어서 지금까지 배운 것보다 배울 게 더 많은 시점이라서 충분히 앞으로 어떻게 해나가는지에 따라 수학이 여러분의, 어, 걸림돌, 장애물이 된다기보다는 더 힘이 돼주는 과목이 될 수 있도록 네, 저희가 노력을 해볼 거고요. 앞으로 그 긴 여정에 있어서 저희가 네, 구주이배의 다양한 네, 많은 선생님들, 네, 좋은 선생님들이 함께 그 길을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네, 그렇게 잘, 어, 함께 준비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네, 다들 영상 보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